야. 어? 전쟁 게 없는데? 잠깐만. 돌격을 해야 되나? 예, 아이고. 호호호호호. 야, 이거 줄타기인데, 줄타기? 됐어. 마시나 전쟁 왜 안 되죠? 클레임이 있는데? 다시 만들어야 되나? 아, 다시 만들어야 되네. 죽는 바람에 왕이. 마시나. 몇 프로? 19.38. 마코리아는 전쟁 선포 되나? 명분 있을 텐데. 꼭 얘한테 걸어야 되나요? 에미르가 있는데? 안 되는데 전쟁이? 왜 안 되지? 자기 만들 수 있다. 유월절. 아들에게 자기가 없다. 화가 나 있다. 지휘관. 우리 왕법률이 뭐지? 중간 왕권법. 아, 파벌 왕권 낮추기 하나 들어가고. 57. 죄수 돈 받고 풀어주고요. 네. 얘한테 왜 전쟁이 왜 안 걸릴까요? 왜 안 걸리지? 지금 체크표는 다 없는데 요구 불가능하다 이게 없어요. 다 된다고 돼 있는데 왜 안 되지? 여기도 우리 클레임 안에 있는데 아니야? 누비아 왕국에 있잖아요. 근데 왜 안 될까? 얘한테 걸어야 되나? 아까는 걸렸는데 얘한테. 아예 없애버리는 거라 안 되나?
네. <clears throat> 왕권법 때문에 봉신들끼리 못 싸워서 아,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런 것 같다. 그치? 아니, 왕권법 낮춰야 되는데 큰일 났다. 자꾸 회수할 거 아니야. 거절. 야, 이거 씨. 뭔 거식인지 모르겠네요. 자꾸 이렇게 화이트 피스 하면은 명성만 깎일 텐데. 명성 많으니까 막 거나? <laughs> 테크 또 훔쳐왔고요. 또 일로 들어갑시다. 독립을 하는데 이거 못할걸. 독립이 안 돼요. 왜냐면 용병을 다 써도 4천이고 내가 다 해봤자 6천인데 6천 갖고 안 될 것 같은데 독립을? 6천 가지고 되려나? 얘가 2만이 있는데 병력이? 파벌로 뭐 독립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딸 이쁘다. 매력적인 협상가 됐대요. 모계로 할까? 좀 손이 귀하니까? 랍비. 랍비가 자손을 낳을 수 있나 모르겠다. 매력. 300명성. 근데 명성이 없어. 이러면 안 되는데. 그냥 시집. 네, 재상. 아, 요것도 400명성 깎이네. 우선은 이따가 다음에. 급한 거 아니니까. 2000명. 자기 수여. 이 아저씨 지금 돈이 없는데 1000명 보이네요. 공성만 안 당하면 되거든요.
아, 이게 뭔 지랄인지. <laughs> 욕이라 죄송하지만 이게 뭔 지랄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뭔 지랄이야 이게? 근데 봉신 중에 아까 2단이 있지 않았나? 자기 회수. 명성이 50이 안에서 회수도 안 돼? 아, 화이트 피스 하면 내 명성이 날라가나? 지금 명성이 날라간 것 같은데? 3. 왕권 낮추기 다시 돌아가고 90%. 이거 발동해라. 80.4, 92.2. 아, 이거 줄어들고 있어. 연애를 개최한대요. 가자, 연애. 세크덤 코스티? 세크덤 코스티가 어디지? 아씨. 가만히 있어보자. 아무 대답을 하지 말고. 전 다시 현명한 자 얻었고요. 명성을 뭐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 명성을? 명성. 아, 독립이 안 된다니까? 뭐가 있어야 독립을 하지. 이길 수가 없어요. 나 암살 아니야. 암살 아니야. 왜 자꾸 암살이라고 그러지? <laughs> 아니야, 암살.
이게 무슨, 초대가 무슨 암살이야. 먹고 즐기는 거예요. 친하게 지내자고 부르는 건데 얘랑 나랑 안 나빠요 사이. 좀 유혹자 있는 애가 나쁜 놈이지 얘는 괜찮아요. 술고래. 술고래 붙어서 얘 관심사가 통음이거든. 초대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지 뭐. 다 암살이야. 아니야. 무슨 친구가 부르면 암살이야. <laughs> 아니 이 사람들아, 일상생활 가능합니까 지금? <laughs> 일상생활 가능해요? PC방도 못 가겠네 친구랑 암살할까봐. 아니 왜 그래, 왜 암살이라고 그러는 거야? <laughs> 아싸신 아니야. <laughs> 다 암살이라고 그러는 거 봐. 명예 올려줬잖아 지금 얘가 나랑 같이. 명예가 없는데. 즐거웠다. 이거 좋은 친구라니까. 명예가 없다고 지금 나 올려준 건데. 3. 순결한 자 성전. 외교 능력 때문에. 우리 친한 친구가 됐어요 지금 저랑. 프렌즈야 프렌즈. 75살, 36살. 나이 차가 좀 나지만 우리는 친구. 이건 또 황태호 또 잡았네. 자꾸 들어와서 황태호 잡히게 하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얘 엄마 잡았네. 친한 술탄에게 나의 왕권법을 따지지 않은 세력에 관한 소문을 들었네. 혹시 자네와 관련되어 있거나 이 일을 계획했다면 당장 그만뒀으면 좋겠군. 하! 편지에 두려워하는 기색이 역력하군. 건방진 놈. 너랑 안 친해진다. 파벌, 잠깐, 파벌만 좀 좋은데 독립하기도 들어갈까 나도? 어? 사람을 개종했어요. 아, 지역 좀 개종해주지. 클레임 또 만들어 왔고요. 예. 뺏기는 거 아니야? 이 전쟁에서? 위그, 공장력 이거 위쪽, 당연히 위쪽이다, 그쵸? 병력이 한 1000명 남았는데 전쟁 선포가 안 되네요. 평화 중이어야 하기 때문에. 이거 무시해도 되는데요, 이거? 저 약간 좀 짜증나지만 살짝 여기다 놓을게요. 잘 안 보이게. 여기다 놓을까? 무시해도 되나봐. 편지 못 받았어요 이러면 되나봐요. 왜 우리 명성이 자꾸 깎이는 거지? 답변을 안 해서 그러나 보다. 그치, 그치.
아, 클레임 했었다고요? 내가? 미안, 다시 불러야겠다. <laughs> 클레임 했었어요? 아, 요거 한 번만 싸우고. 클레임 했었어, 내가? 진짜? <laughs> 잠깐만요. 아, 클레임 했었구나. 빨리 얘기해야지, 씨. 갑자기 나 줄어든 줄 알았잖아. 줄어든 줄 알았잖아. 아, 근데 클레임 쓰면 안 되지, 그러면은. 클레임 쓰면 안 돼요. 명성이 중요한데 클레임 쓰면 안 돼. 잘 로드했어. 나도 모르게 클레임 했었네, 지금. 네. 이렇게. 네, 명예 20 얻었고요. 그랜드마이어 나랑 연애하더니 바로 죽어버렸네. <laughs> 아니, 친구였는데. 마샤 19짜리 그랜드마이어. 와지르. 외교관계 향상을 보내놓을까? 클레임은 둘째 치고 외교관계 향상. 오케이. 관계도 올렸습니다. 휴전 파기. 그러니까 자기가 휴전을 파기했잖아, 자꾸. 그러니까 이거는 얘에 대해서 엄청 다른 사람들이 나빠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건 왜 AI는 페널티가 없고 나만 페널티가 있어? 지가 파기하는 건데 계속 휴전 파기한다. 계속 휴전 중이거든요. 근데 계속 때린다고. 이상하지 않아? 이런 게 어딨어. 그럼 휴전 파기하면 다른 사람들도 관계도가 떨어져야지. 나한테만 나만 휴전 파기하면 페널티가 있고 다른 사람 AI는 휴전 파기해도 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우리가 반기드는 게 아니라 얘가 나랑 휴전 기간이 있는데? 내가 막은 건데? 무시하면 되나봐. 무시하면 되나봐요.
3원. 명예 20까지만 모으겠습니다. 회수하려고 자기. 네, 잠깐만. 2단 거는 회수할 수 있거든? 아, 50이 있어야 되는군요. 예, 50만. 우리 그러면은 뭐 돈 있으니까 잠깐 6월절이나 한번 할까요? 자, 아이교육. 내가 하지 뭐. 무역구역 좀 볼까? 많이 폈네. 잘하고 있어. 예, 이게 우리의 그 젖줄입니다. 아이고, <laughs> 걸렸어. 기술 만들다 걸렸네. 기술 훔치다 걸렸습니다. 첩보관 툭 당했어. 이럴수가. 그래도 훔친다. 그래도 훔친다. 카이로에서. 또 훔친다. 또 훔칠게요. 이건 뭐지? 왜 얘가 일로 오는 거죠? 비잔티움 애가? 아, 친구인가요? 동맹인가요? 멀리서도 온다. 2000명? 멀리서도 오네. 땅이 없는 자식들. 땅 하나 줄까? 자식에게? 유월절 한번 할까요? 한 명 거절, 두 명 거절, 세 명 거절, 네 명 거절, 다섯 명 거절. 무교병 좀 주시겠소. 5도 올라가고 명예 100, 신앙 100. 오케이. 명예 올라가네. 역시 내가 그럴 줄 알았지? 자, 자기회수. 봉신들. 5도 좀 낮은 애를 찾아봐야겠다. 자기 회수. 아들한테 주자. 회수한 다음에. 오케이. 몰수하고요. 자기 하나 오버됐죠. 우리 아들에게. 백앤더. 하위 자기까지 포함.
근데 이걸 무시할 수 있다면은 그냥 무시하면 되잖아. 자, 아들. 어! 미안해. 괜찮아, 어차피 장남이 있으니까. 불구됐어요. <laughs> 따끔하게 가르치려고 했는데 불구. 몇 프로 확률이었지? 괜찮아, 괜찮아. 원래 그 스타크 가문에서도 그 브렌이 원래 좀 불구입니다. 불구예요. 브렌이 예, 탑에서 떨어져가지고 이놈이 좀 그렇습니다. 아내 임신했다고? 39살인데? 야. 공주 이쁘다. 화장이 좀 이상하지만. 순진한 타협가. 결혼 좀 시키자. 21. 백치는 좀 그렇고요. 대장군? 근데 명성이 깎여서 이거 어떻게 뭐 명성이 너무 좋은 애가 없나? 다 명성이 깎여버리네. 명성이 귀한데. 18살 우리 딸, 이쁜 딸 어디 보내야 될까요? 귀족 가문이 없어가지고 별로. 왕이랑 한번 해볼까? 사돈을 한번 맺어볼까? 우리 딸, 너네는 왕자 안 시켜주려나? 아, 결혼해서는 안 된다고? 유럽인 한번 찾아볼까요? 근데 없던데 내가 찾아봐도. 성별, 남성, 지니어스. 궁정에 부른 다음에 할까? 초대 안 받아? 둘 다 안 받네.
얘는 봤는데 여기는 괜찮아요? 초대하고 결혼. 300 깎여요? 목에도? 아이씨, 300 안 되는데. 명성이 없는데 지금. 아, 몰라. 아이씨, 안해 안해. 그냥 혼자 살아. 귀찮다. 자, 낮은 수준의 중앙 집권화 도입했고, 이제 여기 우리나 여기나 때립시다. 순결한 자. 왜 안 되는 거야? 명분이 있었잖아. 클레. 아, 아까 만들려다 캔슬했나? 아, shut the fuck. 어? 여기 좀 먹었네요, 얘가. 왕이. 전쟁 걸더니. 5분의 8, 59%. 24,000. 군대 요청한다? 이게 무슨 반란군이지? 압제에 대한 전쟁? 어디 있죠? 위에. 파벌 그건 아니지? 예, 파벌 그건 아니에요. 거절하지 뭐. 이거 될 것 같은데? 독립이 조금만 더 들어오면, 몇몇만 더 들어오면 독립이. 네, 아들 태어났습니다. 여기 전쟁 안 걸리나요? 명성 300이 필요해. 아, 화폐. 오케이, 관리력 1 얻었고.
소유권 전쟁? 27,000. 전쟁 크게 일어났는데? 아라비아 제국의 소유권 전쟁? 16명? 2만 명. 그래서 갈리면은 되지 않을까? 자, 갈리면? 자, 파벌. 안돼, 이거 독립해도 문제인데. 아씨. 독립해도 문제인데. 이거 어떡하지? 2000에다가. 잠깐만 상비군 좀 쓰자. 상비군 좀 만들어 놓을게요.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지금은. 최대한 뽑아보자. 돈이 좀 들어가도. 이게 다 하면은 1.6K인데 유지비는 별로 안 들어갑니다. 8투까지니까 유지비는 별로 안 들어가고 쓸만은 해요. 쓸만은 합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1000명이라고 할 때, 1600명이라고 할 때 요까지 다 합치면 지금 3400명에 1600 합치면 5000에 용병 2개면 7, 9. 잘하면 되겠다. 잘하면 되겠는데? 7, 9. 거기에 이제 독립하는 애들이 나만 있는 건 아니니까, 왕권 낮추기. 나만 있는 건 아니니까 얘들 다 하면 10,000명 정도라고 치면, 아이고, 명이 200 <laughs> 걸려가지고 떨어졌네. 아까 잘 했는데. 군대 훈련하기. 근데 이거 회수하기 그냥 거절하면 되잖아. 뭐 별 페널티가 없는데? 관계도만 좀 떨어질까요 계속? 퇴폐도도 좀 있고 갈라지면은 할만할 것 같긴 해요. 버티면 좀. 어차피 왕국을 클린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독립해도 승산은 있을 것 같아요. 요거 군사 기술 한번 더 올리고 상비군 좀 더 늘리면 군사 기술 해가서 2000까지만 만들고 테크 876포인트가 필요하네. 앞선 페널티가 119%. 또 이게 2도 영토 보급 제한이나 불이익도 제거하기 때문에 확실히 괜찮습니다. 돈도 많이 모아놨고.
좀 여기 아빠드가 좀 이제 좀 쪼개질 때 아닌가요? 1000년 거의 다가오는데 900년인데 쪼개질 때 됐어. 쪼개지면 할만해. 독립할 수 있어. 잘 버텼어. 3만이나 뽑았어. 영주병력 27,000. 근데 이게 영주병력 27,000이라고 하면 반란군은 포함 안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반란 일으키면 할만해요. 그래서 10,000명이 까진다고 생각을 하면. 그리고 되게 많어. defensive faction도 되게 많고 반란군도 많고 그렇습니다. 가족에 관한 이야기를 글로 쓰고 싶다고 합니다. 금전 잃고 명예 얻고 오만 칭호 안 얻었겠죠? 오만하진 않겠죠. 네, 오만하진 않고 관계도 개선을 해놨고요. 그만하자. 관계도 개선 필요 없다. 8 책량, 명분 날조로 다시 하나 만들게요. 여기 하나 늘려야지. 땅을 점차 점차 늘려야지. 근데 이거 무시해도 된다는 건 꼼수인데? 꼼수인데 이거? 무시해도 된다는 거? 어? 뭐야? 무시해도 되잖아. 책략활동, 전략활동. 세크, 안, 여기 자기 하나 들어왔어요. 안탈로. 우리 아들에게 주자. 아, 좋지 참. 누구한테 주지 그러면? 영지의 남성의 수가 많이요. 기혼 아무나 자기 보유.